일로 와. 우리 가족, 우리 가족.
같이 찍어야지. 뭐 테이블도 좋고 소파도 좋고 가운데 서서도 좋고, 네, 모이셔서 화목한 사진. 자, 정말 그야말로 행복해 보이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 층 왼쪽부터 할게요. 왼쪽 보시고 하나, 둘, 셋. 자, 가운데 쪽 보시고 뭐 하트나 뭐 다른 거, 예, 포즈. 아, 아니면 우리 애기 보면서, 예. 하나, 둘, 셋. 어, 아버님 서로 하트. 아, 좋습니다. 예, 예. 자, 오른쪽 보시면서 작품에 관심 가져주신 관객분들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, 둘, 셋. 자, 이 층 보시면서 저희 공연의 우주 너무 좋은 의미로 나오니까 우주를, 우주에 있는 별들을 바라보듯이 이 층 바라보시면서 하나, 둘, 셋. 네, 제가 마무리 멘트 하는 동안 다양한 포즈 여러 가지 그냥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귀여운 포즈 뭐 여러 가지. 예. 자, 그래이공 연극 로미오 앤 줄리 오늘 이 회차 마지막 회차로 진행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봤었던 공연들 중에서 가장 이야기가 닿은 공연이 바로 이 로미오 앤 줄리가 아닌가 싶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좋은 공연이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소문내 주시고 지금 찍은 사진 중에 베스트 컷을 소장하시고 그 하루 다음 사진 요거는 좀 많이 올리셔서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리셔서 많은 분들이 로미오 앤 줄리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낮 공연, 저녁 공연 사이에 하는 행사라 많이 길게 여유 있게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주신 배우분들, 준비해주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예스이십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무엇보다 이 낮 시간에도 오셔서 공연을 사랑해주신 관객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추웠다가 풀렸다가 하는 날씨 속에 미세먼지도 많은데 건강 유의하시고, 어, 일 년 내내 공연 꾸준히 사랑해주시고 여기 계신 다섯 분의 배우분들 행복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자, 배우분들 마지막 시간에 사진 있으니까 멋있게 포즈해주시면 됩니다.